개구리야, 맞아. 은채야, 그거 엄마가 잡아준 거다. 엄마랑 어, 엄마가 몰아서 잡고 할머니가 거기다 넣었어.
엄마가
어때?
할머니 잘하지? 할머니 용감하지?
응, 같이 봐. 아니면 내가 혼자 본다.
개구리. 개구하다.
개구리 거기 있어, 은채야. 그 코너에 있어서 잘 안 보이는 거야.
어, 찾아.
응, 다시 나왔다.
다리가 나왔어? 어, 그랬구나.
헐, 엄청 많이 점프하네.
어도 버떡해.
야, 나한테 침 뱉지 마.
뭐라 그러?
야, 너만 보지 마. 난 보이거든요.
엄마가
여기 있다.
끼야.
응.
개구리 다리 엄청 길다. 혀는 왜 안 내밀지?
현은 뭐 잡아먹을 때나 내밀지 않을까?
파이 이쪽으로 들어오면 개구리가 먹어요.
어, 양은야, 파리 한 마리 잡아줘라.
지인이 너 뭐 반반.
가지마.
음. 너도 혼자 봐.
은채야, 할머니하고 저쪽 또 할머니 집에 가자.
어, 나도 보여.
양은이도 보여? 은채 보여?
은채야, 저쪽에 다른 할머니 집 있어. 가자.
내 오이.
엄마 지금 개구리 보느라 정신이 없어.
내 오이.
오이? 어, 여기 있어. 이따가 할 거예요, 이거나 또.
내 오이 줘.
아, 좀 더 끓이면 맛없어. 이따 할 때 해야 돼. 요리 음식은 자꾸 놔두면 싱싱하죠.
은채 개구리 잘 보여?
신선도가 떨어져서 맛없어 못 먹어. 그러니까 그만해서 해야 돼.
개구리 어때? 어, 코 나왔다.